한 마리도 못 잡았어?
아니 벌써 내가 방금 잡은 건 무엇이냐? 바로 활!
잡았어?
활을 잡았어. 난
아니.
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.
진짜?
아, 잠깐만, 민지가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?
응.
하하하.
미안, 낚싯대 너한테 던져버렸어.
누나 때문에 놓쳤잖아.
하하.
잡은 거 있어?
오,
경훈이 드디어 연어 하나 잡았어.
벌써?
택이다!
그래?
또 잡았다!
우리 지금 유튜브 하는 거 알지?
아.
뜸시 뜸시 뜸시.
물고기가 내 낚싯대에 오는 줄 알았는데 경훈이 낚싯대에 가는 거였어.
벌써 너무 많이. 잠깐만, 우리 이제 가야 돼.
맞다. 고양이들 배고파할 텐데.
내가 아침에 조금 줬다 해도.
일단 여기 라면 그릇 좀 치워야 할 거네요.
응, 너가 좀 치워.
손님 온댔잖아.
어, 정말?
너도 좀 도와줘. 근데 손님이 누구? 특별한 손님이래, 엄마가.
이봐. 미우니에서 온. 어?
건우야, 네가 A형의 그릇 좀 부숴줘.
나 지금 애들한테 지금 밥 다 줬는데. 민지야, 아트야, 아니 이것은 우리.
누나!
미안.
어?
누나?
왜? 왜 또 낚시를 하고 있어? 이제 집에 가야지.
누나.
나 밥 다 줬어.
어. 나 낚시하고 있는데 내 선물로 낚싯대를 줬어.
랄랄랄랄.
그래? 경훈아, 집에 와봐. 누나 집에 와봐.
고기들이 올게. 나 또요, 나 또요. 요구르트 아줌마 제발요.
누나 왜?
집에 와서 너한테 있는 아이템 다 여기 넣어놔.
잠깐만.
얘들아, 오늘 기한 선생님 오시고 우리는 오늘 마지막 클로징을 하는 거 어때? 어?
왜 끝나게?
응. 너무 많이 찍었어.
그래.
이제 아트와 건티비를?
아, 잠깐.
아니, 경훈아.
이 친구 잠시만 쉰다고.
넣으라는데 안 넣고 너 지금 뭐해? 아, 경훈아. 이거 어쩐지 누나가 정훈 아주 예쁘고 멋있게 꾸몄는데 없어서 누나가 얼마나 이걸 걱정했는 줄 알아?
우리 정원이야. 누나가 예쁘게 다뤄놨는데 네가 없으면 안 돼.
오스카.
그치? 그리고 또 이 물고기는 누나가 물고기한테 주고 올 테니까 상자에 넣어줘.
어쨌든 우리
잠깐만, 너 진짜 너한테
아, 중요한 손님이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?
이 책 진짜 공부책이에요? 응. 공부는 내일 해도 괜찮으니까 이거 놓고. 벌써 아, 또 낚았구나. 응.
Let it go, let it go. I don't anymore, more, anymore, anymore.
저요. 아, 그리고 요거 낚싯대는
잠깐만, 중요한 손님 근데 도대체 몇 시에 오셔?
곧 오신.
아니,
아니, 마크에서요.
아, 도대체 언제 오시냐고.
지금 왔다. 띵동. 근데 누구지? 엄마가 좀.
없는데?
아, 그때 왔어. 내 이름은 민성이. 두둥. 난 가야겠다.
주민이라고 소환해, 주민.
어우,
주민이라고 소환하라고.
나 지금 봐.
아, 그러게 네가 왜. 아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건우야. 그 손님 이제 우리 마을에 도착해서 지금 걸어온 중이래.
왜? 아, 왜 걸어와? 우리 집, 우리 마을에서 제일 먼, 우리.
우리 마을 버스 주차장 있잖아. 지금 그쪽에 지금 내려, 그쪽이 꽤 우리한테 멀잖아. 조금. 그래 지금 거기서 아주 열심히 걸어온 중이래.
응. 나 마그마 블럭.
이제 왔다.
어디, 어디, 어디. 안녕하세요.
네, 아이고 버릇없는 녀석. 넌 그러니까 못생겼구나. 아이고 아파라.
아니, 가좀, 제가, 야, 손님, 어디 가세요?
응, 집에 간다. 어디 가니?
아니, 그게 아니고.
여기 내 집이야 이제.
아니, 그건 아니죠.
그 나한테 전 건우야, 사실 어느 손님이 우리 집을 가지러 왔대.
왜? 뭐?
저기 없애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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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깃발로 없앤다. 다이아 아닌 투구로 없앤다. 없어졌어. 겁나서 도망쳤나봐.
누가 때렸지?
나 렉이 좀 많이 걸린다. 어쨌든 우리 마지막 우리 클로징 하자. 잠시. 자, 아트님 어디 가세요?
네, 저 금방 갈게요.
아, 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
오늘 누가 때렸다? 누나 뗀 거 아니지?
아니야.
근데 누가 쟤도 다 때렸다.
자, 클로징하러 어디, 우리
아, 1년인데. 민트야, 뒤에.
3인칭에.
오케이. 3인칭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이 2층 집은 이제 다 했고요.
빨리 너 여기 빨리 옆에 서. 아트 등장이요.
네.
저기저기.
네, 이렇게 그 2층 집은 이제 좀 나중에 좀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건우
아트 민트 였습니다.
이었습니다. 구독하기 꾹.